요즘 top에서 할 만한 원거리가 딱히 없는 것 같은데.
안 할래.
그래.
Top 안 할래.
어려운 top 왜 해?
맞아. Top 다 이상해. Top 하는 사람들.
잘 어울리긴 한다, 야.
뭐야?
간제비 같은 거 말고 막 다리우스 같은 거 어때, 예은아? 아,
너 죽을래 진짜? 근데? 나랑 다리우스가 어울려? 나 지금 갈게 너희 집.
아니, 아니? 아니, 아니, 아니. <laughs> 어.
아니 코시야, 너 노예 시즌2 하면 할 거야?
어? 언제 하는데?
몰라, 곧 할 것 같은데? 너 요즘 많이 바뀌었다며?
음.
왜 그렇게 많이 바뀌었어? 뭐야, 노예 다시 하고 싶다며?
아, 이게 다 저번 시즌에 롤하고부터 돌아오지가 않네.
다시 기강 한번 잡아줄까, 코시야?
뭔 말이야? 노예 할 거야?
어, 할 거라니까?
언제 할 거야?
아, 몰라. 얼마 안 있다가 할 거야.
빨리 하자고!
미친 새끼가 이게?
<laughs>
어디서 큰 소리야. 뒤지고 싶어, 진짜?
미안.
그래, 코시야. 그 다시 기억나게 해줘?
음. 음, 음.
그때 그 시절? <laughs>
빨리 기억나게 해줘.
아이. 아, 누구 할지 모르겠단 말이야, 사실.
음.
너 원하는 사람 있어? 애덕이 말고?
아,
너 말고?
입국컷 당했다.
아이, 너 말고.
강수. 아, 근데 강수 말대꾸 해갖고 싫은데.
<laughs> 그래. 좀 만만했으면 좋겠어?
단지 만만하긴 하다. 야.
야, 단즈는 너무 순종적이잖아, 근데. 아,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.
아, 야, 걔 재밌겠다. 라장도 재밌을 것 같지 않아?
라장은 말을 안 들어. 노예.
그러니까 노예 만들어서 말 듣게 만드는 거지.
아, 근데 걔, 그, 노예 한다고 해서 말을 들을 것 같지 않아.
두드리 패서라도.
아, 그러면 됐어. 그냥 너부터 시작하자, 코시야.
나 혼자?
어, 혼자. 너 혼자.
<gasps>
너 혼자부터 시작하자. 그 대신 그냥 해줄 순 없어.
어.
내가 얼마나 내기를 좋아하는지 알고 있지.
응.
<laughs> 어, 내기하자.
무슨 내기?
내기에서 너가 이기면 그럼 노예 시켜줄게. 넌 노예 하고 싶어 하는.
내가 이기면? 야, 뿌테 들어와.
아니야, 뿌트 말고 종목은 내가 정할 거야.
응,
응, 알았지?
응.
알았냐고.
알았다.
대답 크게 해라.
알았다!
아, 그래, 그래. 이제 알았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오늘이 마지막이 될 수도 있어.
<laughs> 나 허전했어.
<laughs> 와, 근데 코시야.
반년 동안.
너 어떻게, 아니, 지금, 아, 그러네. 우리 노예 끝난 지도 6개월 지났어, 벌써?
반년 동안 어떻게 살아야 될지 막막했어.
아, 걱정하지 마. 내가 다 해줄게. 우리 코시, 내가 <laughs> 1부터 100까지 다 계획, 플랜을 세워놨어. 다 시켜줄게.
음, 음.
이제 나 정말 진짜 잘해주는 노예가 될게.
나 이제 명령하는 대로만 살 거야. 나 이제, 아, 오늘 방송 뭐 하지? 이런 생각 안 할 거야. 다 명령해주는 대로 살 거야.
아, 이렇게 말하니까 되게 부담스럽다. 네 인생을 내가 좌지우지하는 거잖아.
왜요?
어?
음.
아, 할 게임이 없어, 요즘. 같이 할 수 있는 게임이 없잖아.
월랜디?
아, 진짜 그만.
예은아, 월랜디 해볼래?
아, 싫어.
진짜 이게 개꿀잼이거든?
아, 제발.
어, 디펜스 재밌다고!
아, 싫다고!
응,
어. 너 이렇게 큰 소리 내서 너 내 노예할 수 있겠어?
미안.
좀 더 비굴비굴하게 굴어봐!
아, 알았어.
해주세요! 해봐! 해주세요!
월랜디 해주세요!
안 돼, 더 비굴하게.
오, 월랜디 해주세요!
그치, 그치, 온다, 온다! <laughs> 코시야, 온다! 더, 너, 너!
<laughs>
<laughs> 코시야, 너 노예 되면은 시즌2 열 때 아예 콘테스트 같이 사람들 다 받아가지고 하는 거 어때?
응, 응, 응. 나 심사위원이야?
그치, 넌 심사위원이야.
그래, 좋아. 목소리 좋은 사람 다 탈락.
아, 안 되겠어, 코시야. 넌 <laughs> 심사위원 아니야.
어, 왜?
아, 나 안 되겠어, 코시야. 너 심사위원 시키면 옆에 그냥 조그만 박스에다 앉힐 거야.
어,
<laughs> 그 말할 때마다 말 다 씹어 먹을 거야, 내가. 그래도 돼?
와, 그럴 건 부르지 마.
<laughs> 오케이, 안 부른다.
뽑고 나한테 통보를 해.
오케이, 그렇게.
아, 심사위원 시켜줘.
<laughs>
아, 벌써 이혜은한테 말리고 있어.
뭐 나한테 말리는 거 한두 번이야? 아,
저번에 충격 먹었잖아.
왜?
코시 기 살려주면 어떡해.
아, 맞아.
뭐 이런.
<laughs> 아, 맞아, 맞아. 코시 기 살리지 말라고. 기 살리면 이게 원래 지푸라기 같은 거 먹이다가 당근 같은 거 하나 주잖아요? 그럼 그렇게 기쁠 수가 없어요. 그럼 그 당근만 기다린단 말이야. 근데 이제 얘가 당근만 먹으면 당근에 입에 먹어서 당근 줘도 아, 당근이네 이래버린다고. 그러니까 이게 기 너무 살리면 안 된다고. 아주 구박 존나게 하다가 칭찬 한 번 해주면 그게 그렇게 기쁘다? 그치? 그치, 코시야?
근데 그게 또 노예의 맛이기도 해.
그치, 그치. 능력 좋은 사람으로다가. 코시야, 나 그냥 노예 안 할래.
안 돼. 음. 어? 왜 그래? 우리 방금까지 즐거운 대화 나눴잖아. 계획까지 짜고 있었잖아.
나 안 할래. 그냥 막 해줄라 그러니까 기분이 나빠졌어. 빌어봐.
<laughs> 아, 제발 해주세요.
<laughs>
노예가 하고 싶어요. 명령 없이 살 수 없는 몸이 됐다니까? 나, 나,
그래, 이거지. 아! 오연은 좀 하고 싶어해. 만약 시즌2 하면 다시 하고 싶어해. 오연 불러볼까?
가지 않을까?
간만에?
안 울려가지고. 어잉?
오유야. 뭐해?
들려?
들려. 오유 뭐해?
아, 나 사실 지금 자고 있었어.
간만이다, 너.
응, 언니.
근데 왜 이렇게 전화를 빨리빨리 안 받아? 뒤질래, 진짜?
나 빨리 받은 건데.
이게 뭐가 빨리 받은 거야? 야, 전화 몇 번 하는데!
헤헤헤.
<laughs>
아, 언니가 화낸다.
왜 좋아하는 거 같지?
<laughs>
<laughs> 아니야, 오유야.
응,
노예 시즌2 할 거야.
나도 시켜줘.
안 돼.
왜?
<laughs> 넌 나랑 내기를 해. <laughs> 그럼 시켜줄게. <laughs> 아, 노예, 그러니까 노예를 하고 싶으면 노예 글자가 몇 개지?
아니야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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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4개잖아. 4번에 <laughs> 한 글자씩 줄게. 니은 아니면은 뭐 <laughs> 이응 이렇게 하나씩 줘서 노예라는 걸 <laughs> 다 완성시키면
아, 아니야.
<laughs>
아니야.
그때 시켜줄게. 어때, 오유야?
나 아직 언니 번호는 없는데.
아, 맞아. 아, 맞아. 맞아. 아직 번호도 없구나. 나머지 번호 다 기억나?
<laughs> 아니, 사실 기억이 안 나.
그치? 기억 안 나지?
어, 언니가 그리고 순서도 다 뒤죽박죽 줬잖아.
나도 기억 안 나, 사실. 맞아. 그거 순서 맞추는 것도 너
언니 그만해. 언니, 이거 중독이야. 언니.
<laughs> 내기를 해서 알았지?
아니야. 알겠다.
그래, 그래.
응, 사랑해.
그날 게임 뭐 할지 내가 생각을 좀 해볼게.
나도.
그리고 사랑한다는 말은 받고 싶으면 내기를 통해서 <laughs> 쿠폰을 얻으시면 그때 사랑한다는 말을
응. 언니, 언니, 무엇이 언니를 이렇게 만든 거야, 도대체.
무엇이 이렇게 만들었는지 궁금하다면 나랑
무섭다.
듀오 하고 싶어. TOT야.
아유, 코시야, 나랑 듀오하자. 나
너를 잘 안 하잖아.
요즘 랭크 좀 해. 아, 때려쳐.
그래.
그럼 하지 말자. 아, 하지 말자.
아니야.
아예 됐어.
아니야, 아니야. 할 때 말해.
너가 굳이 나 안 하고 싶은 것처럼, 안 하고 싶은 것처럼 말을 하니까.
할 때 말해. 할 때 말하라고.
됐어. 때려치자, 코시야. 그럼 말어.
할 때 말해도 제발.
그럼 혼자 계속해. <laughs> 그래.
제발.
<laughs> 알았어. 내가 진짜, 원래는 진짜 안 하려고 했는데, 진짜로 봐줘서 같이 할게.
음. 음.
<laughs> 야, 이 맛이다. 이 맛이야! 씨발, 이 맛이야! 아, 이 맛이야.
무서워.
진짜 내가 이걸 <laughs> 그리워했다고. 아, 요즘 주변 새끼들은 다 말 나 이겨먹으려고 지랄 연변해가지고.
응.
아, 그래. 이거였지.
난 말 잘 들어.
아, 말 너무 잘 들어, 세상에.
그러니까 난 꼭 내 노예가 돼야 돼.
난 좀 변태기가 있나봐. 난 막 약간 막 진짜 막 사람을 짓눌러야지 뭔가 막 희열을 느끼나봐.
<gasps>
지배욕이 있나봐, 진짜. 약간 새디스트 끼가 있는 것 같아요. 저 약간 정복감 같은 걸 느끼나봐, 나.
<laughs>
와, 나 개 변태 새끼네, 진짜. 아무튼 나 게임하러 갈게.
알았어.
알겠어. 아니, 근데 너
재밌게. 응.
이제 이런 것도 익숙해졌을 텐데.